고당도 플랫폼. 뭐 이거죠? 이건 뭐 4시에 일어나서 여기 5시에. 뭐 이런 거야. 어? 이게 말, 행동, 습관, 가치관. 어? 그러면 매일마다 먹어보자, 수박을. 야, 수박 내가 반통 갖고 갈게. 응?
자, 7개였습니다. 자, 7개.
어?
7개. 자,
인생은 이런 거야. 제가 좀 가갈게, 오늘. 반통. 감사합니다. 봐라. 내가 원하는 거 다 가질 수 있어. 어? 이게 나의 능력. 어?
자, 12kg네요.
어때? 어?
자, 12kg.
이런 거라니까, 인생은. 이게 자신의 인생이라니까.
자, 11kg입니다. 11kg. 자, 20개네요.
응?
11kg, 20개.
야, 이거 사과 돈이다.
자, 20개네요.
이거 오늘 사라. 이거 내가 사갖고 간다. 봐라. 이거 사과 돈이거든. 이거 내가 들고 간다니까. 보라니까.
10kg입니다. 10kg. 자, 10kg입니다. 20개. 자, 20개네요.
이거 괜찮네. 어? 이거 사야겠네. 어? 봐, 약간 눌린 거 이런 거 나오잖아. 조심해야 돼. 봤지?
자, 8kg입니다. 10개.
이게 능력이야. 응? 말,
그 다음에 7kg입니다. 7kg.
행동, 응?
9개네요. 7kg. 9개.
습관,
23번이고. 자, 6kg.
가치관, 인격, 인생. 응? 야, 내가 어리부리한 거지. 어? 나는 사람의 눈을 보고 말해. 나 눈만 보면 그 사람이 무슨 생각하는지 알아. 응? 어떻게? 오늘 돈 좀 벌어줘야 나? 돈 벌어줄 거라? 어?
돈?
어, 벌어줄 거지? 응?
돈 언제 안 벌어줬어?
그렇지. 맞지? 어? 어? 악세 저녁에 안 먹고 자야 되네. 아유, 나도 늙어가지고 저녁에 조금 먹고 자면 얼굴 붓네. 이런 거라니까. 내가 돈 벌어줄 거냐 묻는데 눈 딱 쳐다보면서 하기 쉽지 않거든. 왜냐? 이건 바로바로 생물이기 때문에 바로 나오거든. 돈을 벌어줬다 안 벌어줬다가. 응? 고생이 많습니다. 고생이 많아요. 예. 예? 봤지? 저런 눈은 나를 그렇게 크게 좋아하는 건 아니야. 난 눈만 보면 안다니까. 아까 전에 거기 영일 사모님 눈하고 저 부장님 눈하고 다르잖아. 뭐 이런 거라니까. 어?
반복. 응? 지금 5시인데 뭐 내가 즐거워 보여? 어? 어떻게 보여? 저 우리 보성 대표님인데, 배성 대표님. 어? 저기는 스트레스를 맥심 커피로 버티더라고. 응? 응? 여기에 딱 오면 내 물건이 딱 누구께 돈이 되는 거나 나 알고 있거든. 어? 그걸 주는지 안 주는지 다 본다니까. 아, 딸기 향이 늘잖아 이제. 내 거 잘 챙겨놨어? 내 거 챙겼어?
어떤 거?
딸기야.
어떤 거?
돈 되는 거.
지금 다 날르고 있는 거 아니에요?
어, 알았어. 예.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어? 매일 반복이 돼야 돼. 어? 이게 근육과 똑같은 거야. 내가 하루에 한 8천만 원까지 사봤거든? 쉽지 않아. 어떻게 올해 돈 좀 많이 벌어, 돈 좀.
얼마였어요?
예?
5만 원대였었나 저게?
뭐?
어?
레드향 10kg.
어?
레드향 10kg? 5만 어제 사놨잖아.
<laughs> 어, 돈, 어, 어. 아, 내가 이게 중간에 막았거든. 어? 어?
내가 못 팔러 가잖아.
<laughs> 싼 거지.
산 거지.
싸다. 어, 뭐 이런 거야, 이런 거. 어떻게?
자, 원자 차량.
어? 뭐, 어?
자, 원자 차량.
어?
자, 11수.
이런 거, 이런 거, 어?
자, 3kg 11수 1짝.
어?
남은 거 있냐고요?
눈이 반짝반짝 거려야 되거든. 어? 어.
자, 11수 1짝.
딸기, 딸기 해놨어, 딸기.
엄청 비싸.
에이, 알아.
와, 그래요?
11수 1짝이야.
빨리 딴 데 알아봐야 되네. <laughs>
에이, 알아. 큰일 났다. 우리 반갑니들 정말 큰일 났다. 어? 저것도 그 앞에 있는 거 그거 그것 때문에 어떻게 딴 데로 빌라니까 내가 오늘 한 번 막 팔아먹고 그냥
이게 이제 알겠지. 나를 좋아하는 눈과 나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눈, 눈마다 못 안다니까. 병문이 거 샀어? 병문이 거?
15,600원 나왔다.
아, 그래.
마상이 계속 산다.
아, 돈 벌 거 없네. 어, 맹고 있다, 맹고. 어? 맹고는 오늘, 어?
예, 싸게 사야.
어?
예, 싸게 사라고. 봐보라고 물건.
얼만데? 싸단 게 기준.
11,000원 정도 사면 돼, 11,000원.
11,000원? 에휴, 싫어요.
야, 그러다 건져.
싫어요, 싫어요.
응?
싫어요. 관심 없어.
11,000원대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지. 대경매는 왜?
아, 네, 네. 10,000원 나다, 10,000원. 10,000원 나다, 10,000원.
뭐 했다고?
아, 비싸요.
25번.
질어요, 딸기가.
자, 이쪽에 망고 짚어주세요. 망고.
망고 돈이다.
망고 짚어주세요. 망고. 이쪽으로 와주세요. 망고.
이거 25,000, 25,000 정도 돈이다.
망고 와주세요. 여기 전복구. 예.
25,000 정도.
시가부터 갈게요. 망고 5kg 시가 15, 15개. 시가예요. 시가.
망고 25,000 나봐, 25,000원. 망고 26,000원 나봐, 26,000원. 25,000원, 25,000원, 일단 25,000원, 25,000원. 안 들지, 어차피.
시가요.
어.
40,
비싸게 사는 거야. 어제 28 준다고 전화 왔었어.
32, 2번. 마지막은 12예요.
봐라. 벌로 놓자, 시세를, 벌로. 어?
12, 12, 20개, 12예요.
27 나, 27. 난 이런 사람들이 있어. 내가 시키면 다 한다니까.
4번. 3단에 한번 짚어줘요.
이런 거지, 이런 거. 이해했어요? 계속 반복돼야 된다니까. 하고 싶은 얘기는 반복. 어? 습관을 보는 거야, 습관을. 어? 자, 뭐 오늘 여기까지.